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틴쌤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 고삼 이천십사 년 사월 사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문제고요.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죠. Social Neuroscientist John 어, 카쇼포가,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얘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Conducted, 수행을 했대요. A brain imaging study. 그러니까 뇌를 이미지화하는 뇌, 영, 어, 뇌 영상을 이제 연구하는 그런 걸 했대요. To 뭐 하기 위해서? Identify differences, 차이점을 이제 알아보는 거죠. 네, 확인을 하는 거예요. In the neural mechanism of lonely and non-lonely people. 즉 외로운 사람과 외롭지 않은 사람들의 어떤 신경 구조, 이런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연구를 한 거네요. 외로운 사람은 뇌가 어떻고, 그죠? 안 외로운 사람은 뇌가 어떻고, 그죠? 여러분은 어떤가요? 외로운 사람인가요? 외롭지 않은 사람인가요? 볼게요. Specifically, 네, 구체적으로 he wanted to know, 알고 싶었어요. 얘가 정말 알고 싶었던 건 뭐냐면요. <clears throat> 표시를 좀 해보죠. What's going on in the brains of individuals with an acute sense of loneliness 라고 합니다. 네, 아주 심한 외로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뇌에서 어떤 게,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걸 알아보고 싶었던 거예요. 이 연구의 주제죠. 그죠? 목, 목표입니다. While in an 엠알아이 machine, 엠알아이 그 기계 속에 들어가 있을 때, 여기서 they are 생략이 됐는데요. 예, 분사구문할 때 they 없애고 are를 being으로 바꾼 다음에 being 생략 가능하죠? 그래서 while을 다시 살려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얘만 남은 거죠. 자, subject, 이제 실험, 그 피실험자들이죠. 얘네가 viewed, 봤대요. A series of image, 어떤 연속된 이미지를 봤는데 some, 어떤 이미지들은 with positive association, 어떤 긍정적인 것들이 있었대요. 예를 들어서 such as happy people doing fun things. 네, 행복한 사람들이 재밌는 일을 하는 거. 그리고 and others, 다른 이미지들은요, with negative associations, 어, 그런 어, 부정적인 부정적인 것과 연관된 그런 이미지들이었는데 예를 들면 such as scenes of people in dispute, 그죠? 논쟁 중인 사람들에 대한, 아, scenes네요. 논쟁 중인 그런 사람들의 장면, 막 싸우고 있는 장면, 이런 게 이런 사진을 보여줬다는 얘기죠. As the two groups, two group은 뭐예요? lonely하고 non-lonely입니다. 그죠? 네. 이 두 그룹이 watched pleasant imagery. 자, 즐거운 이미지를 볼 때, 뭐뭐 할 때, the area of the brain, 뇌의 부분인데요. 어떤 부분이냐? That recognizes rewards. 뭐 보상적인 거. 이거 긍정이죠. positive죠. 그죠? 어, 보상이, 보상을 인식하는 뇌의 부분이 showed a significant, uh, significantly greater response. 즉, 어, 아주 더 커다란 응답을 보여줬대요. In non-lonely people. 그죠? 즉, 외롭지 않은 사람은 즐거운 이미지를 보면서 더 뇌가 활성화됐다는 얘기예요. Than 누구보다? Lonely people보다. Similarly, 유사하게 The visual cortex, visual cortex 보면 밑에 보면은 시각영, 시각피질 이런 단어 우리 어떻게 알아요, 그죠? Of lonely subject, 그러니까 외로운 사람들의 이런 시각 피질은 responded much more strongly, 더 강하게 반응을 한 거예요. 뭐에? Unpleasant image, images of people, 그죠? 불쾌한 그런 장면에. 지금 무슨 소리냐? 쉽게 말하면 외롭지 않은 사람들은 긍정적인 거에 강하게 반응하고 외로운 사람들은 부정적인 거에 더 강하게 반응한다라는 얘기입니다. Than 누구보다? To unpleasant images of object 보다. 됐죠? 자, 그래서 suggesting that, 그래서 이 결론이 뭐냐? Suggesting that the attention of lonely people, 즉 외로운 사람들의 집중, 외로운 사람들이 집중하는 것은 뭐다? Is especially drawn to discord. 어떤 불화에 더 특히 끌려오더라. 안 좋은 걸 봤을 때 더 작용을 하더라. Among people, 사람 사이에서 이런 얘기죠. 그래서 non-lonely subject showed no such difference. 그래서 어, 외로운, 어, 외롭지 않은 사람들은 뭐 별로 이렇게 차이점이 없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자, 당연한 얘기인 것 같아요. 외로운 사람일수록 안 좋은 것만 자꾸 떠올리고, 그죠? 외롭지 않은 사람, 주변 사람들 많고 행복한 사람들은 좋은 것만 자꾸 보려고 하겠죠. 뭐 결국 그런 내용이었고요. 이걸 요약해버리면 A study showed, 연구가 보여줬대요. That lonely people, 외로운 사람들은 respond less, 덜 반응한대요. 뭐에? 긍정적인 거에, 그죠? 그래서 positive를 씁니다. Positive images and 그 다음에 more strongly, 더 강하게, 뭐에? 부정적인 거에, 그죠? negative한 거죠. 그래서 interpersonal conflict, 갈등에 더 반응을 많이 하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an non-lonely people did. 덜 외로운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이런 식이겠죠. 자, 근데 이제 특히 뭐냐면 아까 여기서 말을 한 것 같은데, 자, 여기서 to하고 to하고 병렬이죠, 지금. 보시면 unpleasant image of object면 여기 사물이고요. 그 다음에 사람입니다. 즉, 이 부정적인 사람들도요, 이게 별로 내용하고는 관련 없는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요. 어, 외로운 사람들은 그 사람, 그 unpleasant image of people이죠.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 그런 좀 불쾌한 장면들에 더 강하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뭐보다? 그 사물들이 부정적으로 나오는 거. 쓰레기를 보는 것보다 사람들이 싸우는 거에 더 강하게 뇌가 반응한다는 거예요. 근데 외롭지 않은 사람은 뭐 사람들이 싸우는 걸 보든 뭐 쓰레기가 나오 쓰레기 막 매립장 이게 막 더럽혀져 있는 걸 보든 거의 뭐 차이가 없었다라는 얘기고요. 여기 뒷부분에서는 주제하고 주제에서 이제 조금 더 심도 있게 들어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줄부터 문법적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 줄에 to 뭐뭐 하기 위하여 부사적용법의 목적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연결어구로는 잘 안 나오는 거긴 하지만, 그죠? 그래도 한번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while이 쓰였고 they are 생략돼 있다라는 거, 분사구문으로 바꿔준 거라는 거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의미상, 아, 의미상입니다. 주절의 주어가 subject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some과 others입니다. 뭐 the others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positive나 negative 들어가는 위치 어휘 문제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다시 하시고 여기 as 뭐뭐 할 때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네요. 그죠? 앞에 brain 꾸며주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similar 유사하게, 네, 요거는 연결어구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죠. 그죠? 네, 이런 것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어, much가 비교급 강조죠. 비듬에 강한 이 샴푸입니다. F. Even, still, a lot, much, far 다섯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비교급 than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to 여기가 A 하고 B를 비교를 하는 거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among, 여러 사람일 경우에 among을 쓰죠. 두 사람이면 뭐 between 뭐 이렇게 쓰는데 네, 이런 거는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밑에 요약문은 보시면은 자, less 하고 more 하고, 그러니까 less하고 more 가지고 지금 뒤에 나오는 키워드를 연상을 해낼 수 있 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문법적인 부분은 많이 어렵지 않게 나왔어요. 사십 번 문제는. 그래서 내용 정리 위주로 한번 보시고요. 음, 여기까지 사십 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장문은 오늘 바로 업로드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 주말 내로 해서 네, 올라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네, 앞에 있는 거랑 다시 복습하시면서 공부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